SK텔레콤과 CJ헬로비전의 인수 합병 움직임과 관련해서 방송시장 독과점을 걱정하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배주주의 도덕성을 심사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임찬종 기자입니다.
미래창조과학부가 지난해 하반기 유료방송 시장 점유율을 조사한 결과 인수합병을 추진하고 있는 씨제이헬로비전과 에스케이브로드밴드가 나란히 이 위와 삼 위에 올랐습니다. 두 회사가 합칠 경우 점유율은 일 위 케이티의 아이피티비와 위성방송을 합한 점유율에 불과 삼 점 오칠 퍼센트포인트 차이로 근접합니다. 한국언론정보학회 주최 세미나에선 에스케이텔레콤이 씨제이헬로비전을 합병하면 이런 시장 점유율을 더 끌어올릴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동통신 상품과 케이블 티비, 아이피티비 같은 방송 상품을 묶어 파는 방식으로 유료방송 시장마저 장악할 거란 지적입니다.
방송, 초고속 인터넷, 그리고 이동통신까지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는 거대 사업자에게만 가능한 상품의 판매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경쟁을 제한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거대 통신사의 방송시장 장악을 막기 위해 국회에 계류 중인 통합방송법이 마련되기까지 인수합병을 보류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아무런 기준 없이 소위 통신사업자에게 방송시장을 할애한다는 것은 결국은 자의적인 결정이 될 수밖에 없고.
또 방송협회는 케이블 티비가 지역 채널을 통해 정치적 영향력을 갖는 만큼 합병 심사 과정에서 사실상의 지배주주의 경제범죄 전력까지 따져봐야 한다는 의견서를 미래창조과학부와 방송통신위원회에 제출했습니다. SBS 임찬종입니다.